이제는 모든 스포츠 경기에서 비디오 판독을 하는 것이 당연하기도 하고 또 정확한 판정을 보는 것이 큰 묘미가 될 정도입니다. 선수들의 움직임과 함께 정확한 공의 위치들의 리플레이를 보면서 안타까워하기도 하고 환호를 지를 정도로 보는 재미가 되었습니다. 한국에서는 K리그 등 많은 스포츠에서 채택을 하고 있어서 자연스럽게 받아들이고 있습니다. 그러나 일본의 J리그는 아직까지 비디오 판독을 채택하지 않고 있습니다. 그동안 준비를 해오다가 이번 시즌에 시범적으로 실시하려고 했으나 C19 때문에 미루어졌습니다. 국제 경기에 출전을 해본 일부 선수들을 제외하고는 비디오 판독을 경험해본 적이 없는 선수들이 대부분입니다. 그런데 어제 열린 2020 아시아 챔피언스 리그 4강전 한국의 울산 현대와 일본의 비셀고베와의 경기에서 비디오 판독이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울산 현대는 수원 삼성을 승부차기로 꺾고 올라온 일본의 비셀고베와 준결승전을 치렀습니다. 특히 비셀고베팀은 한국인 선수들이 상당히 많이 뛰었습니다. 한때 구단 재정이 좋지 않았던 비셀고베는 1999년에는 외국인 보유 한도를 전원 한국인으로 채웠던 적이 있습니다. 이른바 비셀고베 코리안 삼총사로 불렸던 김도훈, 하석주, 최성용으로 전부 대한민국 국가대표팀으로 라인을 구성했습니다. 재정 상태가 나빴던 중하위 팀으로서는 상당히 모험적인 선택이었으나 세 선수는 눈부신 활약을 펼쳤고 팀 성적을 급상승시키기도 했습니다. 특히 현재 울산 현대의 감독으로 있는 김도훈 감독은 비셀 고베에서의 선수 시절 두 시즌 동안 27골을 넣으면서 고베의 폭격기로 이름을 날렸습니다. 울산 현대는 13일 오후 카타르 도하의 자심 빈 하마드 스타디움에서 비셀 고베를 2대1로 꺾고 아시아 축구연맹 챔피언스 리그 결승에 진출했습니다. 2012년 이후 8년 만에 아시아 정상을 되찾을 수 있는 절호의 기회를 잡은 것입니다. 이 경기에서는 두 번의 비디오 판독이 중요하게 경기 흐름을 바꾸었습니다. 후반 1분에는 고베의 사사키 다이주에게 골을 내줬으나 이전에 고베의 파울이 비디오 판독으로 인정되면서 취소됩니다. 그리고 후반 36분에는 울산의 윤빛가람 선수가 날린 중거리 슛이 굴절되어 고베 골문 안으로 들어갑니다. 이때 공격의 시발점이었던 김인성의 위치가 옵사이드였다는 제2부심의 선언이 있었으나 비디오 판독 결과 정당한 골로 인정받았습니다. 그리고 연장 후반 12분 고베 골키퍼가 공을 제대로 잡지 못하자 주니오가 그 틈을 놓치지 않고 달려들어 파울을 유도 천금 같은 페널티킥을 얻어냈습니다. 주니오는 직접 키커로 나서 깔끔하게 마무리 승패를 갈랐습니다. 이 득점이 결국 결승골이 되면서 울산이 8년 만에 대회 결승 티켓을 거머쥐었습니다. 고베는 울산 현대의 승리를 축하하며 박수를 보내며 경기는 아름답게 마무리되었습니다.
그런데 일본 현지에서 비디오 판독에 대한 억지 보도와 댓글들이 나오면서 항의 서한을 보내자 라는 분위기가 되고 있습니다. 갑자기 비디오 판독에 대한 불신이 쏟아지면서 여론이 급속히 악화됩니다. 그래서 J리그는 아직 VAR을 도입하지 않았기 때문에 구단이나 선수, 감독까지 이런 결정에 더 심하게 반발하고 있는 것은 아닌가 하는 분석도 나오고 있습니다. 또 VAR을 통해 판정이 나면 쉽게 승복하지 못하는 심적인 충격이 있었을 것으로 보기도 합니다. 아직도 일본에서는 반칙을 해도 심판이 못 보거나 하면 그냥 넘어가는 상황이라는 거죠. 자연스럽게 반칙도 하고 대충 넘어가기도 하는 옛날 축구를 하고 있는데 국제대회에 오면 갑자기 VAR로 자세히 확인하니까 당황한다는 것입니다. 연장 12분 주니오에게 반칙을 저지른 고베의 골키퍼도 VAR로 확대하고 돌려보고 명백한 반칙이다 라고 공개되니까 당황했을 것이고요. 일본에서는 자신의 반칙이 리플레이 되거나 확대되거나 슬로우 모션으로 확인되거나 하는 VAR이 없기 때문이죠. K리그에서는 VAR을 통해 판정이 번복되거나 하면 당연히 인정을 하고 바로 경기에 몰입하는 것과는 전혀 다르다는 것입니다. 비셀 고베의 구단주인 미키타니 히로시 라쿠텐 회장은 선수들은 잘 싸웠다. 그러나 판정에는 불만이다. 선수단과 의논해서 이의 제기 여부를 결정하겠다 라고 밝혔습니다. 일본 언론에서는 미키타니 회장이 아시아 축구연맹에 항의 서한을 띄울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고베의 팬들은 분통하고 억울하다, 진심으로 항의해야 한다 라고 분개하고 있다고 합니다. 비디오 판독은 수수께끼다, 이해가 안 된다 라며 납득을 할 수 없다는 여론입니다. 자신들이 추가 득점을 올린 부분은 비디오 판독으로 노골이 되고 울산 현대의 옵사이드는 비디오 판독으로 골로 선언되었다는 것입니다. 네티즌들은 비디오 판독을 믿을 수가 없다. 미국이라면 이렇게 하지 않는다. 안 그래도 심판 때문에 흐름이 끊겼다. 라며 댓글들을 쏟아내고 있습니다. AFC 심판은 수준이 항상 이렇다. 항상 뭔가 있다. AFC는 수준이 낮은 곳이다. 일본은 아시아팀에서 벗어나야 한다. 분명한 뇌물이 있다. 준 쪽과 받은 쪽을 다 처벌해야 한다. 항상 돈을 쓰는 쪽이 이기는 법이다. 한국은 일본을 이기기 위해 심판 매수밖에 방법이 없다. 심판은 눈 하나 깜짝하지 않는다. 목숨이 위협을 받아야 움직인다. 정말 밑도 끝도 없는 댓글들입니다. 사실 비디오 판독의 혜택은 수원 삼성과의 8강전에서 비셀고베가 받습니다. 고베는 8강에서 수원 삼성과의 경기에서 전반 38분 고베의 역습 과정에서 골키퍼와 1대1로 맞서는 상황에서 수원의 김태환의 발에 걸려서 고베 선수가 넘어지게 됩니다. VAR을 확인한 주심이 파울로 보고 김태환을 퇴장 조치하게 됩니다.
고베의 환호성이 나오게 되었고 프리킥을 통해 동점골까지 얻게 됩니다. 16강에서 최고의 활약을 펼치며 2주의 선수상까지 수상한 김태환이 퇴장당하고 동점골까지 허용하게 되는 최악의 순간이 되어버린 것입니다. 고베는 VAR의 혜택을 톡톡히 잡으면서 신문물 VAR 시스템 정말 좋다를 외치는 상황이 되어버린 거죠. 현재 울산에게는 행운, 고베에게는 불운, 비디오 판독으로 운명이 나누어졌다 라는 제목의 기사는 한국과 일본에서 같이 사용될 정도로 경기의 흐름을 바꾸었습니다. 이번 경기로 일본의 제1리그에서는 아직 비디오 판독을 하지 않고 대부분의 선수들이 낯설어하는 최신식의 문명 기계라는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울산 현대는 2012년 우승 이후 8년 만에 아시아 정상을 되찾을 수 있는 절호의 기회를 잡았고 오는 19일 이란의 페르세폴리스와 우승 트로피를 놓고 맞대결을 펼칩니다. 울산 현대의 김도훈 감독은 이번 결승은 우리 선수와 마지막으로 뛰는 경기이다. 반드시 이긴다. 라며 결승전 이후 울산의 지휘봉을 내려놓는 것을 공식화하면서 전의를 다졌습니다. 반드시 이겨서 우승 트로피를 높이 들기 바랍니다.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으로 세계 3위 경제 대국 일본이 흔들리고 있다. 도요타, 혼다와 같은 대표 제조기업의 미국, 유럽 현지 공장 절반이 가동을 멈춰버린 것이다. 올림픽 연기까지 겹치면서 올해 일본 경제 성장률은 마이너스를 기록할 것이 확실하다는 전망이 나오고 있다. 30일 니혼 게이자이 신문에 따르면 일본 주요 제조기업의 49%가 미국 현지 공장의 가동을 일부 또는 전면 중단했다. 유럽 공장 가동을 중단한 일본 제조기업은 58%에 달했다. 반면 한 달 전만 해도 전면 가동 중단 상태에 가까웠던 중국 공장은 상당 부분 정상 조업으로 복귀했다. 이는 니케이가 일본 매출 상위 100대 제조기업을 대상으로 한 설문조사의 결과다. 79개 일본 제조기업이 이 조사에 답변했다. 공장 가동 중단 이유는 각국 정부의 이동 중지에 따른 공장 가동 중단 권고도 있지만 세계 경기 불황에 따른 판매량 급감도 주요 이유인 것으로 분석됐다. 수요가 없으니 공장 가동을 줄인 것이다. 일본 못지않게 제조업 의존도가 높은 우리나라 역시 코로나발 수요 침체에 따른 실물 경제 피해가 적지 않을 것이라는 우려가 나온다. 이 신문은 조사 기업의 60%가 올해 생산량이 작년보다 감소할 것으로 예상했다며 글로벌 경기 악영향은 피하기 어려운 상황이라고 했다. 도요타 완성차 공장 18곳 가동 중단. 도요타 자동차는 북미와 유럽 등 최소 14국에서 완성차 공장 18곳의 가동을 중단했다. 도요타는 각국 정부의 방침에 따른 가동 중단으로 앞으로 계획은 세우지 못하고 있다고 했다. 혼다는 북미의 생산 거점 7곳을 포함해 18개 완성차 공장을 멈췄다. 전 세계 혼다 공장 가운데 절반 정도가 가동을 멈춘 것이다.
자동차 부품 회사인 아이신정밀은 해외 공장 약 100곳 가운데 30여 곳의 가동을 중단했다. 타이어 제조업체인 브리지스톤도 세계 78개 생산 거점 가운데 23개 거점을 차례로 가동 중단했다. 미국 공장 7곳이 포함됐다. 중국 공장 가동률은 높아져. 반면 중국 현지 공장의 가동을 중단한 일본 기업은 20%에 그쳤다. 니케이는 지난달 10일 기준으로 중국 현지 공장의 76%가 생산 중지 상태였다며 현재는 80%의 현지 공장이 정상 가동으로 복귀했다고 보도했다. 아시아 태평양 지역에서는 일본 기업의 71%가 현지 공장의 일부 가동 정지라고 답했다. 예컨대 인도에선 정부가 전 지역 외출 금지 명령을 내리면서 파나소닉과 스즈키 등이 조업을 중단했다. 말레이시아에서는 히타치 제작소, 다이킨 공업 등이 현지 공장의 생산 라인 가동을 중단한 상태다. 올림픽 연기까지 겹쳐 올해 성장률 마이너스 2.1에서 0에서 1.3% 예상. 일본 내 생산 공장은 공장 가동 중단과 같은 최악 상황에선 한 발 비켜서 있다. 도시바가 일본 내 일부 공장의 가동을 멈추긴 했지만 이는 전체의 3%에 불과했다. 하지만 니케이는 다음 달부터 도요타, 혼다, 스즈키 등이 연이어 일본 내 공장 가동을 일시 정지할 계획이라며 일본 내 감염이 확산하고 있어 앞으로 전개를 속단할 수 없다고 보도했다. 30일 오후 일본의 코로나 바이러스 확진자는 1,866명으로 다른 국가와 비교해 상대적으로 적은 편이다. 하지만 최근 며칠 사이 환자 수는 증가하는 추세다. 도요타는 다음 달 3일부터 약 2주간 규슈의 미야타 공장 등 자국 내 5개 공장의 생산 라인을 일시 정지할 계획이다. 이런 와중에 도쿄 올림픽이 내년으로 연기되면서 일본 기업이 기대했던 자국 내수 시장의 소비 진작 효과도 사라진 상황이다. 다이이치 생명경제연구소는 도쿄 올림픽 개최 시 예상한 생산 유발 효과를 감안할 경우 올림픽 연기로 인한 경제 손실은 최대 3조 2천억 엔에 달할 것으로 분석했다. 세계 주요 투자은행은 일본의 올해 경제 성장률을 마이너스 2.1에서 0에서 1.3%로 전망하고 있다. 일본, 한국인 입국 금지 취할 듯. 일본 정부가 자국 내 코로나19 확산세에 한국인 등 외국인 입국 금지 조치를 조만간 단행할 것으로 보인다. 외교부는 관련 내용을 듣고 있다고 밝혔다. 외교부 고위 당국자는 30일 오후 기자들과 만나 일본 정부의 입국 금지 조치 관련 질문에 주말에 받았다. 사전에 긴밀히 소통 중이라며 일본이 하루가 다르게 변화하니까 일본 정부도 강도 높은 대책을 고민하는 것 같다고 말했다.
일본 아사히 신문은 이날 복수의 정부 관계자를 인용, 한국, 중국, 미국, 유럽 등에 체류한 이력이 있는 외국인 입국을 전면 금지할 방침이라고 보도했다. 이른바 미즈기와 대책으로 공항, 항만 등의 문을 닫아 해외 감염원을 차단한다는 것. 앞서 대규모 확진자가 속출한 다이아몬드 프린세스호의 입항을 거부한 이유이기도 했다. 일본 정부는 지난 6일 한국인과 중국인을 대상으로 무비자 입국을 중지하고 14일 격리, 공항 통제 등의 조치를 내린 바 있다. 이 조치는 4월 말까지 연장됐다. 이를 두고 외교부와 청와대는 사전 설명도 없었던 점에서 아베 정부의 다른 의도가 있다고 비판한 바 있다. 하지만 이번에는 상황이 다르다. 일본 정부가 더 강도 높은 조치를 취하기 전에 한국 정부에 알려오는 등 협조적인 자세를 보이는 것. 외교부 고위 당국자는 그때와 다르다. 지금은 어떤 걸 검토 중이라고 연락을 받았다며 우리도 4월 1일 0시부터 강화된 입국 규제를 실시한다. 그런 큰 틀 속에서 검토 중이라고 설명했다. 한편 코로나19 방역물품 대북 지원에 대해 이 당국자는 중요한 것은 미국도 그렇고 우리도 그렇고 협조적 자세를 표명하고 있다며 호응이 없다. 조짐이 없는 상황이다. 조금 지켜봐야 하지 않을까 싶다고 말했다. 세계 주요 투자은행은 일본의 올해 경제 성장률을 마이너스 2.1에서 0에서 1.3%로 전망하고 있다. 일본 경제 지금 폭망이지. 한일 통화 스와프. 지금은 어떻게 돼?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 확산에 따라 그 필요성이 제기되고 있는 한일 통화 스와프 협정 체결에 대해 일본 측 담당 각료인 아소 다로 부총리 겸 재무상이 탐탁지 않다는 반응을 보였다. 정세균 총리가 지난 27일 외신기자 간담회에서 일본과의 통화 스와프로 이루어지는 게 옳다고 생각한다고 밝힌 직후였다. 아소 재무상의 관련 발언은 이날 오후 4시 50분부터 진행된 기자 간담회에서 나왔다. 아소 재무상은 실제로 제안이 올 경우 어떻게 대응할지에 대해선 일단 말을 아꼈다. 하지만 과거 한국과의 협상 경험을 소개하면서 일본으로선 아쉬울 게 없다는 취지로 부정적인 심기를 드러냈다. 간담회 말미 기자로부터 한일 통화 스와프 협정 재개를 요구하는 목소리가 한국에서 제기되는데 어떻게 생각하느냐는 질문을 받은 아소 재무상은 먼저 지금으로부터 6에서 7년 전의 이야기라며 말문을 열었다. 6에서 7년 전쯤 일본은행에서 50, 재무성에서 100 정도 남아있었는데 괜찮냐라고 물었더니 괜찮다고 하더라. 그래서 그것이 확 줄어든 것이다. 그때 진짜로 괜찮냐고 묻자 한국은 빌려가 달라고 말한다면 못 빌릴 것은 없다라고 하더라. 머리를 숙이고 빌려가 달라고 한다는 이야기는 들어본 적이 없다. 자리를 박차고 철수했다. 그게 끝이다. 스와프에 대해 한국과 있었던 일은 그게 마지막이었다. 지금은 어떻게 돼 있는지 잘 모른다. 기자가 재차 협정을 요구하는 목소리가 있는데 어떻게 할 것이냐고 물었지만 아소는 가정의 질문에 답할 수 없다라고만 했다.
한국의 공식 요청이 없기 때문에 답변할 수 없다는 뉘앙스였다. 양국이 필요할 때 서로 통화를 교환하는 한일 통화 스와프는 2001년 20억 달러 규모로 시작됐다. 이후 외환 시장의 사정과 양국 관계의 추이에 따라 규모가 늘었다 줄었다 했고 2011년 한때는 700억 달러 이상으로 규모가 확대됐다. 하지만 2012년 이명박 전 대통령의 독도 방문 등의 여파로 이후 증액분이 갱신되지 않았고 2013년 7월 두 나라 중앙은행 간 협정이 만료됐다. 아세안